네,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무사 입시 전쟁에서 승리한 신입생들이 한양대학교 에리카 광고홍보학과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양혜림 기자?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하게 팩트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인턴 기자 양혜림입니다.
네, 양 기자. 지금 광고홍보학과에서 신입생들을 맞이하느라고 분주하다고 했죠? 그렇다면 올해 광고홍보학과에 들어오는 신입생들은 어떤 학생들이고 또 광고홍보학과는 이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나요?
일단은 앵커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갑자기요?
네. 혹시 광고홍보학과 학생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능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뛰어난 창의력 아닐까요?
아, 네, 그렇군요. 답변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더 대단한 능력을 숨기고 있었는데요. 광고를 기획하는 능력, 광고를 비평하는 능력, 광고를 제작하는 능력.
아, 예. 뭐 상당하네요.
네, 굉장히 상당하죠? 광고홍보학과에는 이들이 숨겨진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다양한 학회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다면 양 기자, 각 학회에서 어떤 능력을 어떻게 찾아내고 또 성장시킬 수 있을까요?
어, 음, 일단은 뭐 좋은 지적? 뭐, 뭐, 질문? 뭐, 감사합니다. 어, 어, 앵커님께서 질문해주셨던, 어, 광고홍보학과 학회의 능력은? 에 대해서는, 어, 일단은, 어, 숨겨진 학생들의 시- 실력이, 능력이, 어, 숨겨져 있어서 그걸 발휘하고, 어, 음, 그렇고, 또, 말, 어, 수, 어, 숨겨진 능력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 그런 다음에, 어,
아니, 양 기자, 그럼 각 학회에서 성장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건가요?
아니요, 저는 없다는 의미는 아, 아, 아니고요. 없다는 너무 부정, 부정적인 단어고, 어, 음, 저는, 어,
양 기자, 말 똑바로 하세요. 양 기자! 양 기자, 너 취재 안 했지?
저 안 하고 싶어요.
양 기자! 양기! 네, 양혜림 기자가 입학생들을 생각하면서 가슴이 많이 벅찬 것 같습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 각 학회에서 준비해온 영상들로 대체하겠습니다.
빠르게 느는 기획서 실력, 너리알리.
우와, 개빨라. 우와, 속도가 뭐야 이거? 우! 달려, 달려! 우와, 너무 빨라.
야, 근영아, 너 근데 이거 잘 달렸다.
조용히 해. 야, 나 목마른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냐?
야, 이거 마셔.
역시 콜라의 근본은 코카콜라지.
근본 있는 학회, 너리알리.
심심한데 만날 사람 없나? 저 혹시 틴더 연락 드렸는데 어디세요?
저 지금 원정대인데 혹시 헬멧 쓰신 분? 엠비티아이 뭐예요?
몰라요. 술 마시러 갈래요?
좋아요!
새 친구를 발견하는 학회, 너리알리.
아, 이건 좀 무리수네. 네, 너무 무리수였죠? 하지만 앞에 나왔던 브랜드들은 실제 너리알리 학술제인 너리씨의 클라이언트들이었습니다. 이공이이 너리알리에서 여러분들의 다양하고 멋진 아이디어들을 널리 알려주세요. 광고홍보학과 유일무이 광고기획학회 너리알리!
너리알리.
Someday we'll miss the days we had. Someday we'll be together again. Again and again and again.
저는 회장을 맡게 된 구름이고요. 쟤는 부회장을 맡게 된 다인이, 얘는 총무를 맡은 지연이, 그리고 얘는 서기를 맡은 다원이에요.
아, 꺼리요? 당연하죠.
그때 우린.
들어는 왔는데 잘 할 수 있을까?
아, 제가 피피티를 진짜 못 만들거든요. 근데 학과 특성상 피피티를 쓸 일이 많잖아요. 근데 꺼리에서 배울 수 있다고 해서 바로 지원했어요.
이제 대학교 입학했으니까 선배나 동기들도 많이 만나고 조금 더 편하게 배우고 싶었어요. 그리고 꺼리 로고도 너무 귀여워서 끌렸던 것 같아요.
뭐해, 빨리 와!
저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다 왔으니까 이제 꺼리 나누기 네 번째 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orry I'm gonna leave. I'm driving so far. Tell me why you coming to me and say you want me again. Never wanna lose me, 'cause I'll be missing you.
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 들어갔는데 피피티랑 디자인 실력이 엄청 늘었어요. 저에게 꺼리는 후회 없는 선택이었죠.
워낙 가족 같은 분위기였어서 서로 서로 친했어요. 어, 뭐 술도 많이 먹고 코로나 때문에 제한적이긴 했지만 전 너무 재밌었어요.
꺼리는
사람을 꺼리지
않는다!
그해 우리는 많이 성장했고
다음 그해 꺼리는을 함께 써내려갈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너를 꼭 잡아두고 싶어. 손을 내밀면 저 멀리 달아나 버릴까. 아무렇지 않은 척. Why have you come to my house? Will you please go away? Why have you come to my house?
우리 이제 홍보 영상 촬영해야 돼.
너무 재밌겠다! 그럼 일단 나가서 촬영부터 하자.
아, 배고파. 밥 먼저 먹고 하면 안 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다 했다.
이거 재생해봐, 재생해봐. 아, 이건가? 오. 뭐야? 아, 아, 잠깐만 줘봐. 이거 왜 이래?
됐다.
다 했다! 다 했다!
어?
다 했어!
진짜?
다 했다, 다 했다!
어, 그래, 그래.
아, 다 했어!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다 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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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아.
아, 아.
근데 지영이가 모르겠지?
에이, 설마 설마.
근데
너도 이제 공범이야.
네, 다음은 양 기자의 팩트체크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직접 발로 뛰며 팩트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인턴 기자 양혜림입니다. 오늘 제가 인터뷰할 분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광고홍보학과의 비대위원장이자 광고홍보학과의 대표 마당말 김재희 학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광고홍보학과 비대위원장을 맡게 된 십팔 학번 김재희입니다.
네, 비대위원장님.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 준비는 되셨습니까?
제가 학교를 한 삼 년 만에 와서 처음 뵙는 것 같긴 한데 뭐, 네.
네, 알겠고요. 인터뷰에 앞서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뭐.
혹시 광고홍보학과를 약칭으로 에이디피알이라고 표현하는데 뭐의 줄임말인지 아십니까?
아유, 알죠. Advertising and Public Relationship입니다.
네, 아닙니다. Advertising and Public Relationships입니다. 인간적인 모습 멋있으시네요. 허허.
<laughs> 그럼 본격적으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인터뷰는 밸런스 게임으로 진행할 건데요. 혹시 밸런스 게임 아십니까? 학교에 안 계신 지 워낙 오래되셔서.
저 완전 인싸 재질이라서 그 정도 알고 있죠.
인싸 재질이요? <laughs> 유머? 어, 뭐, 음, 꽃먹? 뭐, 암튼 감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광고홍보학과의 대표로서 이런 점은 정말 좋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어, 우선 광고홍보학과가 정말 실무적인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인문계로 진학을 하다 보면 거의 이론적인 걸 위주로 하게 되는데, 저희는 원론 수업만 좀 하고 나서는 실제적으로 콘, 그, 네, 클- 클라이언트 분들을 모셔가지고 수업을 하는데요. 저만 해도 뭐 요기요, 삼다수, 하늘보리 등 많은 기업에 실제적인 기획을 해본 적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 광고홍보학과답네요. 그러면 이런 점은 조금 힘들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솔직하게.
어, 다 좋은데요. 정말 다 좋은데 팀플이 조금 좀 많, 네, 많이 많습니다. 팀플이 많은데 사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저희가 이제 실무 경험을 띠게 돼도 저희는 기획을 다 팀플레이로 하게 한다 하더라고요. 저희 이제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팀플, 네, 팀 프로젝트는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네, 그러면 여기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팀플 일곱 개 하고 성적 빡세게 주는 광고홍보학과 학생 하기 대 팀플 없고 성적도 잘 주는 탁과에서 행복하게 생활하기.
어, 근데 이거는 솔직히 완전 광홍. 왜냐? 광공학과가 입결이 높은 데는 다 이유가 있고 인기가 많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정말 다중도 되게 많이 오고요. 그, 네. 아무래도 팀플 많은 거는 저희 능력을 향상시켜, 향상시켜주고 좋은 거기 때문에 뭐 그리고 저는 실제로 성적이 좋습니다.
어, 네, 간결하고 재수없는 답변 잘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학과마다 학술제가 있는데요. 광고홍보학과에는 어떤 학술제가 있는지 설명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네. 저희 한양 광홍의 정말 큰 자랑거리죠. 저희는 콤마라는 학술제를 진행하고 있고 올해 삼십삼 주년을 맞은 만큼 되게 전통적이고 좋은, 네, 잘 나가는 학술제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영상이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에리카 신입생 여러분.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도 콤마 공동위원장 안지원,
이나라입니다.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한양대 에리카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환영합니다.
와! 그나저나 이 콤마 도대체 무엇일까요? 빨리 알려주세요.
콤마는 Communication with 에이디피알 of 한양을 줄임말로 광고홍보학과 학생뿐만 아니라 한양대학교 재학생이라면 과 상관없이 모두가 참여 가능한 한양대 최고의 크리에이티브 페스티벌입니다. 기획서부터 온 오프라인 프로모션 제작까지, 즉 광고의 A to Z를 만들어내는 학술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 페스티벌 콤마는 실제 기업을 클라이언트로 섭외하여 다양한 기업 맞춤형 프로모션들을 기획 및 제작해 볼 수 있는 실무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기획, 피알, 제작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선후배 간의 팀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 커뮤니케이션 능력 향상 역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올해로 삼십삼 주년을 맞이한 콤마는 많은 클라이언트와 함께 해왔는데요. 에스케이부터 네파, 삼다수, 폭스바겐, 그리고 작년에는 스페이스 오디티의 블립과 함께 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콤마의 클라이언트는 과연 어디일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이처럼 클라이언트와 함께 대규모로 이루어지게 되는 콤마는 많은 사람들의 피나는 노력과 땀방울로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 위원단.
네, 바로 저희이죠. 이천이십이 년도는 저희 위원장 둘을 비롯한 총 열한 명의 위원단원과 함께 콤마의 전반적인 운영부터 클라이언트 섭외, 그리고 콤마 당일 행사 운영까지 콤마의 기틀을 마련하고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수뇌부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피알팀입니다. 교내에서뿐만 아니라 외부에 콤마를 알리기 위해 또 클라이언트 브랜드 홍보를 위해 다양하고 재미있는 피알 프로그램을 기획 및 집행하는 부서입니다. 에스엔에스 콘텐츠부터 클라이언트와 함께하는 온 오프라인 행사까지 콤마를 알리기 위해 열심히 뛰어다니는 팀입니다.
세 번째는 영상팀으로 콤마의 시작과 끝을 담당하고 있죠. 콤마 행사 당일에 나오는 오프닝, 엔딩, 팀 소개, 스낵 영상뿐만 아니라 콤마 및 클라이언트 홍보 영상 등 콤마에 관련된 모든 영상의 기획과 제작을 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기획부터 촬영 기법, 편집 기술까지 영상에 대해 다방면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디자인팀입니다. 디자인팀은 우리 콤마의 비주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콤마 컨셉을 보여주는 홍보 포스터, 팀 로고와 사진, 관련 굿즈 디자인, 그리고 행사장 디스플레이까지 디자인팀이 맡아서 진행하죠. 콤마 행사 당일에는 디자인팀이 직접 제작한 굿즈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콤마의 꽃, 바로 경쟁 피티팀입니다. 클라이언트는 당사의 페인 포인트에 대한 과제를 내고 경쟁 피티팀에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한 기획서를 작성하여 행사 당일 심사위원 앞에서 피티를 진행하게 됩니다. 다양한 학년과 학과 학생들이 함께 팀을 이루어 의견을 나누고 조율하면서 최고의 성과를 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네, 이렇게 콤마를 이루고 만들어가는 팀들과 그 업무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제 콤마가 무엇인지 조금은 이해가 되셨나요?
콤마를 통해 여러분들이 다양한 경험과 더불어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라며 이번 콤마 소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콤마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점은 콤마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업로드되는 게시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콤마 공동위원장 안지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나라였습니다.
네, 정말 좋은 학술제로 보이네요. 혹시 김재희 비대위원장님은 콤마에 참여하셨습니까?
네, 저는 십팔 학년도, 십구 학년도에는 그 캠페인 팀으로 참여해서 기획의 팀원으로 참여했었고요. 이십 학년도에는 제가 군대에 있었는데 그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 나가서 학과장상을 수여했던 경험도 있어서 콤마에 굉장히 애정이 많습니다.
와, 그럼 정말 콤마에 애정이 많으시겠네요. 그럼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학년도에도 콤마 팀장으로 나가서 일 년 동안 준비하기 대 제일기획 공모전 대상받기. 빨리 골라주세요.
어,
빨리.
그러면 <laughs> 그럼 제일기획을 나가면 콤마는 아예 못하는 건가요?
네.
아, 근데 이게 저는 콤마를 <laughs> 선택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그 이유는 광고홍보학교 왔으면 콤마를 하는 게 당연히, 왜냐면 그 콤마를 일 년 동안 준비하고 그 당일날 결과가 어떻든 그 가슴 벅차는 느낌은 정말 콤마 아니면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뭐 콤마 팀원들과 내년에 그 팀원들이 워낙 유능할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연도에 제일기획을 나가면 대상? 뭐 쉽지 않, 쉽, 쉽지 않게가 아니라 쉽게 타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콤마를 선택하겠습니다.
네, 정말 요리조리 잘 피해서 대답하시는 모습 잘 봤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비대위원장으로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우선 신입 학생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삼 년이라는 레이스 끝에 이제 한양 광홍이라는 또 새로운 트랙이 오게 되셨는데 너무 기대가 되고요. 사실 광고라는, 광고라는 분야가 되게 트렌드가 필요한 분야잖아요. 그래서 저희보다도 이 신입 학생 여러분들이 되게 좋은 경험을 더 많이 갖고 계시, 계실 거고 저희한테도 많은 가르침을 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대면이 돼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리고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비대위원장이 누군지 몰라도 참 야무지네요. 조현영 기자 인터뷰 재밌게 잘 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입생들을 위한 광고홍보학과만의 시설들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두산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두산 기자?
네, 두산 기자 나와주세요. 두산 기,
네, 저는 지금
네,
저는 지금 한양대학교 에리가 캠퍼스 언론정보대학에 나와 있습니다.
두산 기자, 언론정보대학에 광고홍보학과만을 위한 시설이 있다고요?
언론,
네, 언론정보대 네, 언론 네, 언론정보대학에는 광고홍보학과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도서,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은 언론정보대학 삼 층에 위치한 광공상렬지사입니다. 이곳은 전공 관련 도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도서가 구비되어 있어 광고홍보학과 학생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책을 대여할 수 있는 도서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바닥에도 편히 앉을 수 있도록 잔디와 빈백, 소파가 설치되어 있어 광고홍보학과 학생들이 편히 쉴 수 있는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각 층마다 학생들을 위한 팀 프로젝트 공간이 설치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언론정보대학 건물의 각 층에는 이와 같은 피비엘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공간뿐만 아니라 팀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피비엘실에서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전공 지식도 늘고 정말 좋아요. 팀원들과 소통하며 광고홍보학과 짱이에요.
이처럼 학생들은 이곳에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전공을 위한 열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또한 팀원과 소통하며 함께라는 의미를 배우고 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사 층에는 어떤 공간이 마련되어 있나요?
네, 사 층에는 바로 엠씨엔 스튜디오와 교수 연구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엠씨엔 스튜디오는 학생들이 자유롭게 대여하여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며 촬영을 위한 장비 또한 무료로 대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이영석 교수님 연구실 앞인데요. 한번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수님 연구실 이렇게 막 들어가도 돼요?
예, 뭐 괜찮습니다.
어, 어, 안 될 것 같은데.
이곳은 이영석 교수님 연구실이 아닙니다. 역시 우리 학과장님 교수, 학과장 교수님답게 내부가 아주 잘 되어 있죠?
어, 아, 위험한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읽고 싶은 책 있으신가요?
뭐야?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광고홍보학과장 이형섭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대한민국 최고의 광고홍보학과인 한양대 광고홍보학과 이이학번 새내기로 입학하시게 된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초중고 지난 십이 년 동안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달려오신 여러분의 노고를 치하드리고 이제 여러분의 꿈을 펼치실 일들만 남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선배, 교수님 모두 열심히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한양가족이 되신 것을 축하드리고 한양광홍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광고홍보학과 소개부터 시설, 그리고 교수님 축사까지 모두 전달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고 광고홍보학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고홍보학과 앵커 김재희였습니다.